저는 지금 장을 보러 갑니다. 유튜브가 지금 켜져 있어요. 효진님 영상을 보다가 저는 지금 마트에 장을 보러 갑니다. 지금 시간이 9시 55분이라서 조금 늦은 것 같기는 한데 여유롭게 장을 보지는 못하더라도 보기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트를 다 먹어가지고 요거트 사고, 그리고 내일 일요일인데 내일부터 이제 수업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도시락 싸가지고 다닐 그런 샐러드 같은 것도 사야 돼서 이것저것 사려고 해요. 가서 뭐 사는지 한번 같이 가볼까요? 제가 사과를 진짜 좋아해서 올 때마다 사과 꼭 사거든요. 근데 너무 다 맛있어 보여가지고 고르는데 힘들었습니다. 하나를 get하고 다음 샐러드. 샐러드 같은 경우에는 유통기한 임박한 걸로 저렴한 걸로 사기는 하는데 요즘같이 오래 두고 먹어야 될 때는, 그럴 때는 제조일자를 봐서 사기도 해요. 그리고 그린 스무디에 넣을 키위. 제가 치즈를 진짜 진짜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매번 와서 신상이 뭐가 나왔는지 할인을 뭘 하는지 꼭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역시나 1+1 하는 랩핑카우 꼭 사야 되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고다치즈. 고다치즈 보시면 알겠지만 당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요즘에 많이 먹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요거트. 제가 그때 전에 브이로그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었죠. 피코크 거 플레인 요거트를 먹고 있는데 이거를 사러 왔기 때문에 이거를 장바구니에 get하겠습니다. 다른 요거트 한번 볼까요? 달달한 요플레 많이 먹잖아요. 그 요플레 영양 성분표를 보면 이게 총 110g짜리거든요. 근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당이 12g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보다는 달달이 맛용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전에 카카오닙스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셨는데 여기 있네요. 이마트에서 샀어요. 그리고 제가 땅콩잼을 진짜 좋아해서 이번에도 봤는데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안 샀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장 본 건 짜잔! 이렇게 샀습니다.
저는 마트를 가서 사가지고 이렇게 사가지고 집에 걸어가고 있어요. 이게 사과랑 요거트랑을 이렇게 샀더니 엄청 무겁네요. 하지만 가서 또 내일 아침에 맛있게 먹을 거니까. 안녕. 안녕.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은 정규 수업이 있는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까지 수업을 하고, 그리고 이제 모의 면접을 총 한 달에 한 번씩 보거든요. 그거를 이제 토요일 날 보면, 그럼 이제 저는 이번 달의 수업은 다 끝이 납니다. 오늘은 수업이 두 개라서 수업 두 개를 하고, 그리고 저녁에 유튜브 찍을 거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하루의 일과는 이렇습니다. 근데 이거 브이로그 시간이 너무 길면 좀 지루하죠. 저는 긴 브이로그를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다른 분들은 영상이 너무 길면 재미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좀 있고, 그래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수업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안녕. 저는 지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밥을 먹으려고요. 밥을 몇 시에 먹었지? 12시쯤 먹었거든요. 근데 배가 지금 수업 하나를 했는데, 그리고 물도 많이 마셨는데 배가 너무 고파요. 점심에는 두부랑 야채 좀 볶아서 먹고 닭가슴살 소세지를 먹었는데 배가 고플 게 아닌데 위가 좀 늘었나? 설날 때까지는 좀 내려놓고 먹을 거라서, 그래서 이제 설 지나고 다시 몸을 다이어트를 하는 걸로. 그래서 오늘은 이거 먹으려고 나왔어요. 전자레인지에 미리 데워왔거든요. 아임닭 빅볼. 배가 왜 고프지? 치즈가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엄청 기대를 하고 왔는데, 오, 진짜 치즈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 이렇게. 치즈 맛이 나네요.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겠다. 고다 치즈가 들어갔네요. 고다 치즈 좋아하는데. 단백질이 22g이에요. 괜찮죠? 맛있네요. 한 번에 쑥 먹으면 치즈 맛이 진짜 많이 나요. 맛있다.
이런 치즈 보이죠? 있는데 치즈 성애자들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꼭 따뜻하게 드세요. 꼭. 근데 확실히 단백질을 먹으면 좀 배가 빨리 차는 것 같아요. 안녕. 출근했기 때문에 제 학생들 이력서를 보고 그리고 면접 복장을 가지고 왔거든요. 저도 엄청 자켓을 입고 안에 왔어요. 면접 복장도 여기다가 세팅을 해놓고 이제 학생들 이력서도 좀 가지고 가고. 제가 엄청 부어가지고 지금 가서 이거 좀 먹어보려고요. 이게 브이차라고 많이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친한 언니가 이거를 공동구매를 하게 돼가지고 제가 얘를 되게 꾸준히 먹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다이어트 영상에서도 한번 말을 했었는데 제가 엄청 잘 부어요. 그리고 어제는 제가 또 저녁 먹을 시간이 없어서 점심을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점심을 많이 먹은 것뿐만 아니라 짠 거를 먹었어요. 족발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짜게 먹어서 그래서 이거를 좀 붓기를 가라앉히기 위해서 여기 든 게 호박, 대추, 옥수수염, 미역, 팥, 메밀, 대나무 이런 거여가지고 저는 되게 잘 먹고 있어요. 광고는 아닙니다. 그래서 진짜 이게 붓기가 빠지기도 하고 저는 그때 처음 먹었을 때 몸무게가 빠졌어요. 그래서 언니한테 언니 나 살 빠졌다 그랬더니 살이 빠졌다는 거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붓기가 빠졌을 거라고. 그래서 우리 처음에 다이어트 막 하게 되면 붓기 되게 많이 빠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언니가 붓기가 빠져서 아마 몸무게가 줄었을 거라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맛은 되게 연한 한약 같다고 그러던데 저는 한약을 엄청 좋아해요. 이런 약, 제 별명이 할머니라서 이런 약 같은 거, 전통적인 그런 약 이런 거 되게 잘 먹어요. 저는 이게 맛있더라고요. 이제 다시 또 선생님 같죠? 다시 또 일을 해볼게요. 안녕. 저는 이제 일을 보겠습니다. 안녕.
넓어졌죠? 넓어졌으니까 이 공간을 이렇게 이제 친구들이 여기서 면접을 이렇게 보게 될 겁니다. 오늘도 힘을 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아니요. 좀 엉망으로 걸어놨네요. 블라우스 제가 가지고 있는 거를 가지고 와서 학생들한테 입혀보고 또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구매하고 그렇기도 하거든요. 지금 유니폼은 바이라라에서 보내주신 거여서 저희 학생들이 되게 바이라라 가서 많이 입었었거든요. 너무너무 감사하게 잘 입고 있습니다. 치마 색깔 진짜 예쁘죠? 거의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빨리 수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